청아, 너 진짜 말 안 듣기로 작정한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사람 말을 할 때가 됐다고 했지, 오빠가. 몇 번이나 얘기했지. 멍멍이씨. 네? 내려갑시다. 다른 동네만 오면 아주 난리네. 뭐무? 그래. 뭐무, 뭐무. 에너지를 좀 빼고 가야지. 그래야. 나 애견 카페 같은데 처음 가본단 말이야. 가보자, 좀. 좀 <laughs> 그만 까불고. 어디로 들어가, 근데? 입구가 어디여? 저긴가? 일로와. 아니, 아가씨. 아가씨. 아, 창피하게 남의 동네 와서 이래. 고양이 없어. 일로와. 어딘 줄 알고. 어딘 줄 알고 그렇게 가. 얘들아, 안녕하세요.
전화 주셨어요?
네, 맞아요. 쫄보야. <laughs> 네, 가자.
귀여워. 근데 말라.
괜찮아, 미네.
이리 와. 한이 이리 와.
어, 좋아해.
한이 이리 와.
싫어.
이리 와.
일로와. 형이 들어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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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싫어.
어떡해. 아이고.
일로와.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이리 와.
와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밖에서는 잘 노는데. 청아, 들어와, 가자.
이리 와, 잠깐만.
응, 가자. 무서워. 청이 일로 와. 고양이가 있어요?
네.
고양이는 엄청 싫어하는데. 고양이를 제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저 이렇게 가까이서 있던 게 처음이라. 고양이가 여럿이 있네요.
네, 저희가 가까이에서 애- 키우는 애들인데
나, 음. 청이 앉아. 일로 와봐. <clears throat> 야, 너 근데 왜 고양이 보고 안 짖냐? <laughs> 나 참 이해할 수가 없네.
괜찮은가 본데요?
아, 원래 고양이 보면 환장하거든요.
음.
돌아다니다가 고양이
보통은 산책할 때, 네.
만난 고양이.
얘네들은 이렇게 긴장하고 항상 도망갈 자세를 하고 있고, 도망을 가면 그걸 쫓으려고 본능적으로 애들이 그러요.
아, 근데 보자마자 그래요.
음.
어, 개들이랑 같이 지내서 멍멍이 냄새가 나나?
그냥 편하게 있어서 그런지.
야, 니는 진짜 신기하다. 왜 그런지 모르겠다. 너 언제 올 건데? 언제 올 건데? 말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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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청 이거 봐라. 애들 다 나한테 있다. 이거 봐라. 아이고 아이고.
몇 살이에요?
두 살이요.
음.
친구들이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아예 없었어요. 그냥 밖에 산책하면서 만나는 정도?
음.
줄 항상 이씨?
네.
만나게 해줬어야 되는데 사실 그때 코로나가 막 번질 때라.
아. 여기 고양이들도 가족이에요. 엄마랑 새끼 생활.
아,
엄마가 길 생활을 한 이 년 했고요.
네.
애기들은 태어나자마자 저희가 바로 구조했어요. 탯줄도 저희가 끊었고.
아, 거의 배에 있을 때 구조한 것이겠네요.
네네네.
새끼.
네. 그래서 땅 한 번도, 아, 한 번도 안 밟았어요, 지네 애기들은.
어, 고양이들은 여기가 이제 온 세상이네.
네. 네. 그냥 너무 잘 있어요.
그것도, 그것도 복이다, 니네도.
너무 잘 있어요.
쟤는 고양이한테 한번 저 터진 적이 있어요.
아, 진짜요?
트럭 밑에 들어갔다가 트럭에서 튀어나온 밑에, 트럭 밑에 이렇게 개들이 냄새 이렇게 맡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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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그쵸.
근데 거기 이제 고양이가 있었나 봐요. 근데 고양이 <laughs> 뛰어나와가지고 그 있잖아요.
음.
고양이들 할퀴는 거 지들끼리.
네네네. 네, 그럼요.
<gasps> 그때 여기 눈두덩이를 맞은 거예요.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 쪽을 맞은 거예요.
네.
그래서 피는 안 나고 그냥 맞은 건데
네. 음.
제가 이제 열이 받더라고. 저는 괜찮은데, 뭐 그 저는 그럴 수도 있지 주인데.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제가 이제 열이 받길래 아 그런가 보다, 열이 받았나 보다 하고 있는데 동네에서 또 산책하는데 동네에서 이제 여기서 저기 컴퓨터 있는 의자 정도까지 거리에 있는 고양이가 화단이었어요.
네. 음. 네.
거기서 뛰어나와서 정말 뛰어나와서 뭐 호랑이들이 이렇게 두 발로 콩콩 이렇게 뛰어오는 거 있죠.
음. 네네네네.
뛰어나와서 앞발로 탕 치더니 저도 놀래서 얘를 그때 안았어요.
어머.
안 안아주는데 안아주면 안 된다 그래서 멍멍이들 안아주면 안 돼요 라는 걸 너무 많이 봐서 안아, 야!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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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안아들고 그때 안아둔 게 잘못됐는지 고양이만 보면 막 쫓아가더라고요.
음. 음. 아마 그러면 그 고양이가 새끼를 갖고 있었거나 새끼를 낳은 지 얼마 안 된 새끼를 보호하고 있던 고양이였어요.
그랬을 것 같아요. 예, 그랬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제가 그걸 아나.
네. 그쵸, 그쵸. 그럼요.
<laughs> 엄지?
거의 새끼를 키우고 있는 고양이들이 거의 그렇게 네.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새끼 아마 그 트럭 밑에서 나온 애도 아마 그랬을 것 같고.
거의 막, 음, 거의 막 맹수같이 변.
또 그래서 고양이들이 있으면 조심하는데 아 그냥 당연히 생각을 못했어요.
음, 음.
예. 근데 정말 다행이에요. 원래 난리가 났는데
네, 네. 엄지야!
어 이렇게 이렇게 될 줄 상상도 못했어요.
음. 근데 저희가 이제 처음에 얘네들을 데리고 올 때는 이제 입양을 좀 보내려고 했어요.
네. 음, 그쵸. 이제 임보 임보 하시다가
입양을 여기서 키울 거는 상상도 못했어요. 여기서 키울 거는 상상도 못했고 데리고 와서 좀 입양을 시켜보자. 이제 그러려고 데리고 왔는데 아, 너무 잘 지내는 거예요.
네, 잘 지내요.
네.
얘들끼리.
너무 잘 지내.
그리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얘가 원래 냄새만 맡으면은 가거든요.
음.
고양이 냄새만 고양이 냄새만 나도 가는 앤데 안 가요, 지금.
네.
근데 고양이한테 안 그러는 거 보고 참 다행인 것 같고.
음, 그러네요.
예.
괜찮.
오늘 가능하면 그 유치원 그거 가능할까요? 그래서 유치원을 좀 보고 부탁드리려고 데리고 온 건데.
돼요, 돼요. 음.
총이 유치원 맡겨놓고.
<laughs>
야, 야, 내려가, 내려가. 부시지 마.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기다려.
이렇게 하고.
문 열어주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래.
이리 이리 와. 못 나가 너. 이거 안 왔어.
아이고, 아이고, 좋아. 깨야. 어? 해요. 해요. 해요, 무슨? 해요, 무슨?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오, 이 큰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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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헬이요. 오이야.
목욕 그래도 금방 하나 보다. 말썽 안 피우고.
말썽은 안 피우죠. 그냥 쥐죽은 듯이 있어요.
야, 너 잘 있었어? 그 많던 아이들이 다 이제 자기네 집으로 간 거죠?
네, 네. <laughs> 네, 네. 집으로 나가고.
아이고, 너만 못 있었어. 오빠 안 찾으러 와서. 고양이 있는데도 이렇게 얌전히 있던가요?
네.
잘 있다가 아까 잠깐 조금 어떻게 좀 해보려고 했는데 또 괜찮고 계속 뭐 그런 게 아니라 잠깐 그러더라고요.
네. 어, 잠깐 이렇게 와서.
네.
너 그러다가 또 냥냥펀치 쳐맞고 짖잖아.
얘네들은 저기 손톱은 저희가 관리를 하긴 하는데, 네, 손톱 자르죠.
아, 그래요?
혹시 핥을까봐.
아, 멍멍이 잘 있었어.
안 돼.
거기 고양이 또 있나요?
네네, 있어요.
일로 와.
근데 아이가 뭐 워낙 순해가지고,
이거 순해요? 고양이를 보고?
아니 뭐 다른 애들, 다른 아이들한테도 뭐 그렇게 크게 가.
아, 또 그렇게 안 하나요? 야, 이거 장족의 발전이. 야!
아이고, 봐봐. 양펀치 맞는잖아.
아이들이요, 젠두님 계실 때랑 안 계실 때랑 또 틀려요.
다르죠. 믿는, 믿는 구석이 있는지 까부는 거랑.
네, 조금 더 얌전해져요.
일로 와.
지금 활기, 활기차요, 지금.
음, 음.
에,
아니, 막 돌아다니긴 하는데.
네.
청아, 이리 와.
청아, 청이,
뭐 워낙 배변도 잘 가리고,
잘 가려서 이렇게 가린
어,
네,
거예요.
어,
정확하게 잘 하더라고요.
안 돼.
청이, 가자.
<laughs> 알아들어.
알아들어.
아유, 엄청 엄청 얼굴.
<laughs> 알아들어. 일로 와, 일로 와.
어.
야, 이 또 기가 살았어. 누가 왔다고?
갑자기 살았어. 갑자기 살았어.
어? 누가 살았어? 누가 이렇게? 일로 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았어. 일로 와. 앉아, 똑바로. 앉아, 바보야. 앉아.
안 돼. 어, 너 놀랬어.
어머, 이게 웬일이야?
<laughs> 그니까.
진짜 클 때 저런 거 처음 봤네?
처음이야, 처음.
일로 와. 이 큰 멍멍아. 이 곰 같은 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어떻게 이렇게 달라지지?
그러니까 되게 웃기네.
그게 뭐예요? 아, 고양이 옆에 가지 말라고.
어, 고양이한테 못 오게 하려고.
아이, 참.
얘랑 둘이 고양이 너무 좋아해서 저 앞에서 살아요, 그냥. 앞에서 있어서 얘도 우리 갠데 내가 막 집게로 이렇게 했거든 했더니 여기 와서 저쪽 안 가더라고요.
네.
<laughs> 안 가, 얘는 지금 겁이 많아, 확실히.
이렇게 가다 이제 짖어요. 너 가봐. 가봐.
그래도 나, 나는 여기 와서 짖는 거 못 봤어, 얘는. 아까 좀
청이 간대.
왜 또 나 오니까 고양이 보고 싶어가지고 또.
맞아, 맞아. 응. 아빠 보니까 확 달라졌어.
어?
그러니까.
일로 와. 못 가. 그래, 고양이한테 이만큼만 딱 하면 돼. 길에서도, 길고양이한테도 제발 이렇게. 형아, 가자, 집에. 그럴까? 그럴까? 얼른 갈까?